여러분, 철학이란 무엇입니까? 인간의 지혜와 지식에 관한 학문이겠죠. 그런데 막상 철학책을 읽으려고 하면 어떻습니까? 어렵잖아요. 평소 자기 머리가 좋다고 자부하시는 분들, 공부 꽤나 잘해서 좋은 대학, 좋은 직업을 가진 분들도 철학에 도전하면 십중팔구 두 손 듭니다. 철학 앞에서는 모두가 공평하게 무력합니다. 왜냐하면 철학으로 간단하게 끝나는 게 아니라 형이상학, 논리학, 현상학, 인식론, 존재론, 실존주의, 윤리학, 경험론, 유물론 등등 이상한 이름의 철학이 많이 등장하는데 이것들의 관계를 알 수 없기 때문입니다. 오늘 영상으로 여러분이 겪고 있는 문제 상당 부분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십오 분도 안 걸릴 것 같습니다. 철학의 다양한 분야와 학파들을 알맞게 정리하면 이해가 쏙쏙 됩니다. 머릿속이 지저분하면 공부해도 효과가 적잖아요. 머릿속이 잘 정리되어 있으면 당연히 만사형통입니다. 쉽습니다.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코디정은 어려운 얘기 하지 않잖아요. 실용성과 유용함, 이것을 목적으로 설명하는 것이기 때문에 가볍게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첫째, 철학은 논리학에서 시작합니다. 우리들 머릿속에서 서로 다른 두 개 이상의 개념, 즉 단어가 연결되는 것, 그것을 일컬어 생각이라고 합니다. 이때의 생각은 지금 여기에서의 생각입니다. 우리 인간은 지금 여기에서의 생각만 하지 않습니다. 머릿속에는 무수히 많은 대전제가 있고 이 대전제의 토대 위에서 판단이 행해지고 또 그렇게 하여 생각이 도약합니다. 이런 생각의 도약을 일컬어 추론이라고 합니다. 논리학은 이런 추론과 개념에 관한 학문입니다. 생각의 형식을 다루는 학문이다 라고도 하는 이 논리학은 머릿속 개념과 추론으로 이 세계의 아주 다양한 존재를 이해해냅니다. 논리학에서 존재는 머리 바깥이 아니라 머리 안에 있습니다. 다음으로 형이상학입니다. 머릿속에는 많은 대전제가 있고 그 대전제들은 사람마다 다릅니다. 그런데 인간이라면 누구나 갖고 있는 대전제가 있을 수 있다고 생각해 볼 수 있지 않겠습니까? 이때의 대전제는 누구나 갖고 있으니까 보편적인 것이고 머릿속에 있으니까 사유물입니다. 그것을 탐구하는 철학이 형이상학입니다. 형이상학은 머릿속에서 불변의 존재, 즉 가장 중요한 사유물을 탐구하는 학문입니다. 형이상학이 탐구하는 그런 사유물은 몇 개 없습니다. 신이라든지 세계의 시초라든지 종말이라든지 사후세계라든지 영혼이라든지 그런 것들입니다. 형이상학과 존재론은 거의 같은 의미로 사용됩니다. 형이상학에서도 진정한 존재는 머리 바깥이 아니라 머리 안에 있습니다. 그래서 논리학과 형이상학이 긴밀하게 연결되는 것이고 이 연결을 모르면 철학에서 길을 잃습니다.
다음으로 윤리학입니다. 인간은 좋든 나쁘든 행동을 하잖아요. 그런데 어떤 결과에는 그 결과를 낳는 원인이 있는 것처럼 인간의 행동에도 원인이 있을 겁니다. 행동의 원인은 어디에 있나요? 철학자들은 머리 안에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특히 머릿속에 있는 대전제 중에서 좋은 행동을 하도록 명령하는 원리가 있고 실제로 그것이 원인이 돼서 우리는 실제 행동을 합니다. 그리고 인간의 다양한 행동을 평가합니다. 이것에 대한 철학이 윤리학이라는 이름을 갖습니다. 윤리학은 머릿속 좋은 원리와 머리 바깥의 인간 행동, 그리고 그것들의 관계를 탐구합니다. 서로 이름은 달라도 윤리학과 도덕철학은 서로 의미상 차이가 없습니다. 다른 말로 실천철학이라고도 합니다. 논리학과 형이상학은 이론철학이었습니다. 이제 철학 학파 중에서 엄청난 충격을 몰고 왔던 경험주의를 살펴볼까요? 지금까지 우리는 철학의 삼 대 가문이라고 할 수 있는 논리학, 형이상학, 윤리학을 살펴봤습니다. 이것들은 모두 머릿속에 있는 논리의 산물입니다. 이성의 산물이라고 해도 무방합니다. 생각을 도약시키고 확장시키는 인간 머리의 요소가 이성이기 때문입니다. 즉 논리학, 형이상학, 윤리학은 모두 이성의 철학입니다. 논리학, 형이상학, 윤리학이 머리의 산물, 이성의 결과, 즉 출력물, 머리의 아웃풋이라는 것은 알겠습니다. 그런데 인풋은요? 머리에서 나온 게 있다면 머리 안으로 들어오는 게 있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생각한 철학자들은 만약 머리 안으로 들어가는 게 없다면 들어간 게 없으니까 머리는 텅 비게 돼서 아무것도 밖으로 출력되지 않는다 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들이 보기에 어떤 대상이 있고 그 대상을 우리 인간이 감각해서, 즉 감각 자료가 머리 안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이런저런 지식이 만들어졌던 것입니다. 머리 안으로 데이터를 가져오는 것, 그것을 일컬어 그들은 경험이라고 불렀습니다. 경험이 없다면 데이터 입력도 없고 따라서 어떤 지식도 출력될 수 없다는 견해입니다. 이런 견해를 갖고 있던 철학자들의 관점을 다시 조금만 더 구체적으로 설명해 보지요. 여기 대상이 있습니다. 우리는 그 대상을 수용합니다. 그때 수용되는 것은 대상에 대한 감각 자료, 센스 데이터입니다. 감각 자료가, 센스 데이터가 머릿속에 들어가서 인상을 만들어냅니다. 그리고 그 인상이 관념을 만들고 결국 인상과 관념이 이성을 만들어낸다라는 것입니다. 이성이 원래부터 머릿속에 프레임으로 딱 짜여 있는 게 아니라 경험을 통해 그 감각 자료가 인상과 관념을 만들어서 이성이 탄생한다라는 논리 이해되시겠죠? 이런 식의 관점을 따르면 이성의 산물인 논리학과 윤리학이 달라집니다. 어떻게 달라질까요?
논리학에서의 추론은 관찰이 더 중요해졌습니다. 전통적인 연역 추론에 비해 주목받지 못했던 귀납 추론이 중요해졌다라고 말할 수 있겠죠. 윤리학에서는 사람들의 행복과 쾌락이 도덕의 중요한 가치로 부각되었습니다. 실제 세계, 경험 세계가 중요하잖아요. 경험 세계에서 사람들의 행복, 쾌락 그런 것들이 당연히 지식만큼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사람마다 경험이 다르고 경험에 의해 검증도 되지 않는 머릿속 사유물을 탐구하는 형이상학, 그것은 의심스럽습니다. 이것이 바로 경험주의입니다. 경험주의가 철학사에 미친 영향은 실로 엄청납니다. 근대 영국에서 태동한 경험론은 감각자료, 센스 데이터의 중요성을 발견했고요. 실천 철학에서는 나의 행복, 그리고 나뿐만 아니라 타인의 행복을 윤리학 영역 안으로 가지고 왔습니다. 다음으로 경험주의 통찰이 만들어낸 인식론입니다. 우리는 이제 대상을 생각합니다. 대상이 있음으로써 머리 안으로 감각 자료가 들어옵니다. 그런데 전통적인 논리학 구조에서는 데이터를 처리하는 요소가 포함되어 있지 않았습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데이터는 머릿속에서 어떻게 처리되는 걸까요? 이십일 세기 관점에서는 당연한 이야기잖아요. 그런데 십팔 세기, 십구 세기에서는 오, 이거 정말 처음 있는 일인데? 라는 질문이었습니다. 이런 질문을 심각하게 받아들인 사람이 철학자 임마누엘 칸트였습니다. 칸트는 인간 머리의 구조를 어, 이거 재편해야겠다, 수정해야겠다 라고 생각했거든요. 감각 자료를 수용하는 요소와 감각 자료를 처리하는 요소, 이런 두 개의 관계로 머리 구조를 수정합니다. 감각 자료를 수용하는 제일 요소를 감수성이라고 하고요. 학자들은 감성이라고 번역합니다. 제이 요소는 종래의 논리학 구조입니다. 지성과 이성의 활동 영역입니다. 이 두 개의 요소가 데이터를 건네주고 가져오는 구조를 만든 다음에 대상이 있고 감각기관이 감각 자료를, 센스 데이터를 머리의 제일 요소 안으로 가져옵니다. 이때 제일 요소에서 직관과 표상이라는 새로운 용어가 등장합니다. 데이터를 수용하는 제일 요소의 등장. 다시 말하면 직관과 표상은 현대 철학의 시작을 알립니다. 대상으로부터 이성까지 이어지는 이런 구조를 탐구하는 학문이 바로 인식론입니다. 인식론은 대상이 머릿속에서 어떻게 처리되고 이해되는지를 탐구하고 우리 지식이 정말 믿을 만한 것인지, 우리는 어디까지 알 수 있는지를 고찰합니다. 인식론과 논리학의 차이점은 조금 전에 설명했던 제일 요소가 있느냐 없느냐 이것의 차이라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생의 철학입니다. 쇼펜하우어, 키르케고르, 니체로 대표되는 철학입니다. 유럽의 인류를 한 단계 높은 차원으로 끌어올렸던 계몽주의, 계몽주의의 모토는 라틴어로 sapere aude, 즉 과감하게 생각하라 였습니다. 그런데 섬세한 지성을 갖고 있는 철학자들이 이 모토의 문제를 발견했습니다. 과감하게 생각하려면 자기 이성을 적극 활용해야 합니다. 이성을 활용한다는 것은 지금 여기에서의 생각에서 벗어나 생각을 도약시키는 행위를 해야 합니다. 이때 원리가 필요합니다. 그런데 추론에 필요한 머릿속 대전제에는 사회적 원리, 상식, 사회 통념, 관습 이런 것이 강력하게 자리 잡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개인 개인의 머리는 실로 타인의 권력자의, 대중의, 종교의 관습의 이성 원리에 종속되어 있기 때문에 아휴, 과감하게 생각하라고 해도 실제로는 과감하게 생각 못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런 종래의 이성 원리를 가위로 잘라내려는 시도가 생겨났습니다. 그러자 내 머릿속에서 나의 의지가, 나의 정신이 온전히 나타나는 것입니다. 이것을 강조하는 철학이 생의 철학이었습니다. 단독자의 인생, 단독자의 삶, 단독자의 의지, 단독자의 힘, 단독자의 영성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이제 이십 세기로 들어왔습니다. 다음으로 현상학을 살펴보겠습니다. 인식론에서 대상은 머리 바깥에 있습니다. 그러나 인간이 그것을 머리 안으로 가져옵니다. 사실 인간이 갖고 있는 존재에 대한 지식은 머리 안에서 이루어집니다. 머리 바깥의 대상은 인식 과정을 거쳐서 머리 안의 존재로 바뀌는 것이죠. 즉 존재는 머리 안에 있습니다. 머리 안에 있는 그 존재, 즉 생각의 대상에 철학자들은 특별한 이름을 붙였습니다. 그것이 바로 현상입니다. 인식론 이후에 이처럼 대상과 존재의 불일치 문제에 철학자들은 관심을 가졌습니다. 왼쪽, 즉 리얼리티, 리얼리티에 더 관심을 두느냐, 오른쪽, 즉 머릿속 현상에 더 관심을 두느냐에 따라 철학 사조가 달라집니다. 정말이지 우리가 안다는 것은 머리 안의 현상입니다. 내 머릿속에 들어온 것을 아는 것이며 머리 바깥에 있는 것을 아는 게 아닙니다. 머리 안에 있는 것은 머리 바깥에 실제로 있는 것과는 좀 다릅니다. 그래서 현상학이 등장합니다. 현상학은 머릿속 현상으로 나타나는 존재를 탐구합니다. 당신 머릿속에 들어온 존재를 판단하십시오. 그것이 지식입니다. 학문입니다. 그러나 그 존재는 머리 바깥의 존재와 다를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실존주의입니다.
실존주의는 아까 살펴본 인식론 이후의 불일치 문제에서 현상학과 달리 왼쪽, 즉 머리 바깥의 리얼리티 세계의 대상에 관심을 갖습니다. 그것은 이제 단순히 대상의 아닙니다. 존재자입니다. 실존주의 철학은 머리 바깥의 현실 세계에 있는, 살아있는 존재자의 존재를 탐구합니다. 이런 존재가 머리 안쪽보다 더 중요하다고 강조합니다. 지금까지 철학 계통과 전혀 다른 철학인 유물론 살펴보겠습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머리를 정신으로 봤지 물질로 보지 않았습니다. 철학에서 탐구하는 논리와 사유는 정신활동이지 단순히 뇌세포나 뇌신경의 동작과 관계 그런 건 아니었습니다. 먼저 물질이 있고 그 다음 정신이 있다고 물질이 정신을 지배한다는 유물론이 등장했습니다. 유물론은 머릿속 주도의 철학의 전통을 거부합니다. 만물은 물질입니다. 그런데 유물론은 여기서 멈추지 않고 역사적 유물론으로 발전합니다. 지배구조에 의해 사람의 존재를 파악한다는 것입니다. 다음으로 언어 철학입니다. 인식론이 등장한 이후 진리에 관한 한 인간의 생각은 믿을 수 없음이 더 확실해졌습니다. 그럴수록 철학은 퇴보하는 것 같았습니다. 반면 과학은 눈부시게 발전합니다. 철학도 과학처럼 안전하고 확실한 길을 갈 수 없을까요? 인간의 머리 바깥으로 언어가 표현됩니다. 언어에는 단어들, 즉 개념들이 있고 또 문장들이 있습니다. 이것은 인간 머리 안쪽에서 주관적으로 불확정적으로 있는 게 아닙니다. 표현된 언어를 탐구한다면 과학처럼 수학처럼 안전할 것 같습니다. 언어 철학이 탄생합니다. 논리실증주의, 분석철학 등 비슷한 계보입니다. 이처럼 언어 철학은 머리 바깥으로 나온 단어와 문장 구조 그리고 의미를 탐구합니다. 마지막으로 작가의 철학입니다. 이 표현은 제가 임의로 붙인 표현입니다. 지금까지는 모두 학문적인 용어였는데요. 작가의 철학, 이것은 그렇지 않습니다. 하지만 제가 보기로는 알맞은 표현 같다라고 생각을 해서 표현해 봤습니다. 물론 여기에서 말하는 작가는 박사학위 소유자의 베스트셀러 작가의 명성이 자자한 학자들입니다. 세상에 믿을 만한 게 사라졌습니다. 현대에 이르러 모든 인류에게 적용될 수 있는 보편적인 진리는 자리를 잃었습니다. 그것을 여전히 찾고자 하는 사람이 있겠지만은 시대에 뒤처진 인물처럼 비춰집니다. 대신 전통과 관습을 완전 무시할 만큼의 자유를 제가 여러분이 누리는 것처럼 철학자들도 누립니다. 그들은 남이야 뭐라든 이 세계에 대한 자신의 관점을 펼쳐냅니다. 그것이 정답이 아니어도 좋습니다. 정답이 사라진 시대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작가의 철학입니다. 오타쿠와 스승의 경계에서 탈주하는 지적인 세계입니다.
여기에서 오타쿠란 작가를 지칭하는 것일 수도 있고 그 작가의 팬클럽 혹은 연구 모임에서 활동하는 사람들일 수도 있습니다. 오타쿠든 지혜로운 사람이든 지적인 세계라는 점에서는 차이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머리 안에서 놀고 있기 때문입니다. 세계는 인간에게 지식을 제공하고 인간도 인간의 머리에서 분석되고 해석되고 편집된 지식을 세계에 제공합니다. 그러는 과정에서 다양한 철학이 나타나고 발전하겠지요. 이해되셨나요? 아, 여러분, 제가 여기까지 하는데 정말로 많은 시간을 헤맸고 낭비했습니다. 누가 가르쳐주지 않으니까 아, 이런저런 고전을 읽고 생각하면서 아주 고생했던 것 같습니다. 굳이 저처럼 여러분도 고생할 필요 없습니다. 널리 공유해주세요. 세상에는 사서 하는 고생도 있지만 쓸데없는 고생도 많습니다. 지금껏 설명한 철학의 이모저모의 관계가 많은 이에게 알려지기를 희망합니다. 감사합니다.